안녕하세요. 무사해 가온입니다. 한 주도 무사하게 지내고 계신가요? 제이든과 제가 근무하고 있는 스타벅스가 이번에 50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50주년을 기념한 다양한 MD들과 카드가 출시했다고 하며 3월 23일부터 같이 위해 같이 버려요 라는 캠페인이 진행된다고 해서 제가 한번 살펴보고 왔습니다. 더 나은 지구를 위해 그리고 리유저블 컵을 받기 위한 방법 함께 만나보시죠. 하루에 수천 개씩 버려지는 폐플라스틱에 새로운 가치를 더하기 위해 올바르게 버리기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구를 위해 그리고 플라스틱에 의미 있는 두 번째 라이프를 위해 작은 실천을 함께 해보자는 캠페인인데요. 본 캠페인은 지속 가능한 가치를 실천하는 브랜드 나우와 함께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스텝 1. 라벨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세척한 스타벅스 플라스틱 컵 또는 투명 생수병을 매장에 비치된 수거함에 버리고 인증샷을 찍어주세요. 스텝 2. 인스타그램에 필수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한 게시물을 매장 파트너에게 보여주세요. 스텝 3. 아이스 음료를 주문하시면 리유저블 컵에 음료를 담아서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스 음료를 주문해서 받았습니다. 우리 무사해 여러분들도 선착순이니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후다닥 근처에 스타벅스에 가서 지구도 지키고 맛난 음료도 드시고 리유저블 컵도 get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한 주도 무사하세요. 무사해 가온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스타벅스 컵만 하는 게 아니라 생수병도 수거한대요. 차고 넘치는 수많은 플라스틱 중에 왜 생수병만 수거하는 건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알기로는 그런 투명한 플라스틱이 재활용 가치가 높다고 해요. 아무래도 녹여서 플라스틱을 재활용할 때 불순물 같은 게 없으니까 투명한 게 가장 가치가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는 것이고, 라벨지 이런 것도 떼야 되고, 원래라면 뚜껑도 제거하는 게 맞겠지만 부피를 줄여서 많은 생수병을 재활용하는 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압착을 시켜서 뚜껑을 닫아서 버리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쓰레기통 같이 생겨가지고 쓰레기 버리려고 이제 서성이는 사람도 제가 조금 아까 봤고, 실제로 보니까 쓰레기가 들어있더라고요.
이 쓰레기통 아니에요. 캠페인에 함께 하세요. 아, 그리고 안 할 이유가 없는 게 너무 편해. 너무 쉬워요, 참여하는 게. 공짜 리유저블 개꿀. 여러분만 무사하지 마시고 지구도 무사할 수 있도록 가치 있는 가치, 너무 어려운데 아무튼 가치 있게 같이 버립시다. 네.